터치아이TV. 자, 손을 쫙 펴주세요. 쫙 펴주시고, 자, 이렇게 쭉 해서 마디마디를 꼭꼭꼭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해서 손가락 마디마디 꾹꾹꾹, 특히 손끝은 더 꼭. 또 마디마디 세 번째 손가락, 여기도 마디가 있고 여기도 마디 있고, 손끝 역시 힘있게 꼭 쭉, 마디마디 힘있게 쭉, 엄지도 쭉쭉쭉 꼭. 자, 손끝으로, 자, 손바닥도 꾹꾹꾹꾹 꾹꾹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엄지와 검지 사이를 이렇게 벌려줍니다. 네, 이렇게 마사지도 해주고, 뒤로 돌아서 보여줄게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엄지, 검지를 이렇게 스트레칭, 스트레칭. 자, 그 다음에 전기놀이. 자, 손끝부터 잡고, 자, 꽉꽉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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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한 다음에, 자, 우와, 손이 하얀색이 됐어. 우와. 자, 다현아, 이렇게 5번 해봐. 잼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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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. 잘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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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자, 다시 한번 또 쑥쑥쑥쑥, 쑥쑥쑥쑥, 쑥쑥쑥, 쑥쑥. 자, 이번에 이제 전기가 와요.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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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오, 봐봐. 다현아, 어땠어?
네.
찌릿찌릿.